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의 송파구 문정동 부근 테니스 레슨하는 곳이요. 테니스 라켓을 잡아본 적도 없는 30대 중반 남자입니다. 테니스를 취미로 시작하고 싶은데 문정동 쪽 가까운 곳에 추천 좀 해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런 부분을 답변을 드렸고요. 예, 이분 역시 테니스 정보를 주변에 본인 계신 데 가까운 데가 못 찾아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이 송파나 강동, 강남 쪽에는 아파트 단지 테니스 코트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아파트를 지은 데가 많아가지고 이런 데 가보셔서 직접 레슨을 하시는 코치를 찾거나 테니스 치는 동호인분 만나셔가지고 정보를 직접 찾아보셔야 되고요. 인터넷 검색으로 안 나오는 정보는 직접 가서 발품으로 몸으로 뛰어서 찾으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 노력을 하셔야지 본인이 원하는 레슨이나 레슨 관련 정보, 시간, 비용 등 아실 수 있고요. 가서 그 외 정보도 얻으셔서 테니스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